안녕하세요. 지금 에이치엘비가 2% 하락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1444주 누가 던졌는데 분봉으로 한번 보면은 지금 오늘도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쭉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11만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4,700주, 그 다음에 여기 26,000주로 더 많이 쌓여있고 109,000원에 여기 한 8,000주 정도 쌓아놓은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AACR이라는 게 뭐냐면 American Association인데요. 보면은 여기 Virtual Annual Meeting 2가 6월 22일부터 24일까지 열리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Register Now가 적혀 있고요. 한번 이제 클릭을 해보면 로그인을 해야 되네요. 그래서 로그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이제 다른 기업의 사례를 통해서 조금 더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18일에 나왔던 건데요. AACR에서 초록 공개, abstract을 공개하고 ADC 파이프라인 발표를 ABL 바이오가 했었다라고 하는데요. 보면은 ABL 바이오가 공동 연구 중인 파이프라인 두 개랑 그 다음에 어제 올려드린 유한양행 영상에 이중항체를 같이 하는 게 있습니다. ABL 바이오랑 유한양행이 하고 있는 파이프라인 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포항공대 대학이랑 같이 하는 프로젝트까지 해서 총 4개 포스터 발표를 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6월 22일 거는 미팅 2입니다. 2, 두 번째. ABL 바이오의 이거를 보니까 이중항체 면역항암제라고 하는데요. 두 개를 붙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 PDL1이랑 401BB를 결합을 해가지고 만든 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결합됐을 때만 이게 활성화되는 방식으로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법이 이게 독성이 좀 있나 보여. 그런데 이거를 완전히 억제를 한 상태로 요게 이제 가서 붙어가지고 붙으면 이제 그때부터 활성화가 돼서 이런 것도 눈길을 끌었다고 하는데요. 이게 만약에 그 종양으로 가기 전에 얘가 갑자기 터져버리면은 우리의 온몸 세포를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가는 동안에는 얘가 꽁꽁 억제가 되고 있다가 이게 탁 붙어버리는 순간 여기에서 팡 터져가지고 공격을 하는 그런 작용기전인데, 이게 어떻게 완벽히 억제를 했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그 다음에 두 항체를 결합해서 T세포를 증식 활성화시킴으로써 개선된 항암 효과, 부작용도 증명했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ABL 바이오가 레고켐 바이오 사이언스랑 또 함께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거랑 이거를 표적으로 공동 개발 중이라고 하는데요. 방금 봤던 그 세 종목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고캠 바이오가 지금 7.44%로 상승을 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어제 급등을 한번 했었고 지금 마이너스 4%로 다시 이제 하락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ABL 바이오는 그냥 보합인 상태입니다. 조금씩 이제 우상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HLB로 오면요. 에이치엘비 4월 28일에 기사가 나왔었습니다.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HLB도 임상 2상 결과를 발표를 했었는데요. 임상 2상 결과를 구두 발표했다라고 했고요. 제가 예전에 영상을 올려드렸었습니다.
이제 기사 내용을 보면은 아스코랑 AACR은 양대 산맥으로 꼽히는 국제학술 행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년 전세계 80개국 500개 이상의 업체가 참석을 해가지고 초기 임상 결과랑 비임상 결과를 발표를 하게 됩니다. 올해 AACR은 아까 봤던 4월 27일부터 28일까지 1차 온라인 발표를 하고서요. 그 다음에 이제 곧 있을 6월 20일, 24일에 2차 온라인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HLB에서는 2차에 대해서는 뉴스 기사가 나온 게 없는데요. 여기서 발표하는 기업들이 어디가 있나 찾아봤더니 여기서 보면은 종근당 2차 온라인 프로그램에서는 종근당이 항암 이중항체 전임상 결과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종근당 그 주가인데요. 왜 멈춰 있죠? 거래가 되고 있네요. 지금 시가총액이 1조 원인데 지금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없고 여기 VR이 있고 거래가 거의 없네요. 15만 주밖에 거래가 안 됐고 뭐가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여기 34,000주, 여기 한 10,000주 정도. 그동안 이제 많은 일이 있었는데 보니까 계속해서 수차례 일정 조정 끝에서 사상 초유라고 합니다. 온라인 행사로 개최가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이 초유라는 말은 처음 초자에다가 있을 유자를 써서 처음으로 있다라는 말입니다. 사상 초유의 기록이라는 것은 이게 처음으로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AACR이 그동안 여러 번 열렸을 거 아니에요. 사상 초유로 온라인으로 한다는 겁니다. 다 만나가지고 물리적으로 만나서 발표를 하고 그랬는데 지금 온라인으로 행사가 개최가 된다라고 되어 있고, 이게 1차가 이 기사가 5월달에, 4월달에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4월 27일, 28일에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곧 두 달 뒤에 6월 22일부터 24일 온라인으로 두 차례 나눠 진행된다. HLB가 1차 때 발표를 했잖아요. 온라인으로 구두 발표를 직접 거의 가서 하는 게 아니라 온라인으로 하고, 2차도 마찬가지로 여기 종근당이 이제 참여를 한다고 하잖아요. 종근당이 이제 2차로 온라인 또 발표를 하게 되고, 그래서 사상 초유로 온라인 발표를 하고 있다라는 점이고, 그래서 27일, 4월 27일이죠 이때. 그래서 제넥신, 신라젠, 에이치엘비 등이 발표했었다. 그리고 이제 주가를 한번 확인해 보면 제넥신 같은 경우에, 자, 여기가 4월 24일이죠. 그 다음에 다음 날이 4월 27일인데 시초가가 5% 시작을 해서 고가가 13%까지 찍었습니다. 4월 27일 주가를 한번 또 복습을 해보면 분봉으로 봤을 때 장 초반에 약간 이제 갭이 이렇게 떴고 5% 떨어져서 살 기회를 주죠. 밑으로 떨어져서 이거 봉 하나는 마이너스 1.3% 정도까지. 그리고 막 횡보하다가 진짜로 가는 시기는 여기서부터 10시 50분 정도부터 상승을 하죠. 그래가지고 또 다시 내려왔네요. 그러다가 여기가 어디냐, 1시 21분부터 또 한번 올라가고 또 다시 내려오고, 진짜 가는 거는 여기서 2시 반, 약속의 2시 반 이렇게 올라와서 딱 끝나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매매를 만약 하신 분들은 여기서 한번 털리고 또 올라가는 줄 알고 털리고 또 올라가는 줄 알고 털리고 올라가는 줄 알고 털리고 그제서야 가는. 근데 여기서 털린 분 있겠죠. 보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주가는 상승을 하고 내려가고 상승하고 내려가고 하면서 결국에는 하루치로 보면은 그냥 이렇게 장대 양봉을 끝났습니다. 그래서 저가가 마이너스 한 3%, 그래서 시가 대비 2% 떨어진 상태로 갭을 한번 조금 살짝 메꿨죠. 그리고서 고가는 13%, 그리고 종가 12%로 마감을 했었죠. 그런 다음에 다음날 어떻게 됐느냐, 다음날은 갭이 뜨고 고가가 7%까지, 그리고 다시 장대 음봉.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됐느냐, 또 떨어지고 정답지 쭉 보면은 떨어지고 다시 이렇게 해서 우상향. 그 다음에 이제 신라젠 주가를 보면 4월 27일에 거래정지가 아직 안 돼 있는 상태였네요. 4월 27일에 보면은 여기서 4월 24일, 그 다음 4월 27일에 역시 또 떴습니다. 시가 4%, 고가 8%까지 올라갔었고요. 이것도 역시 분봉으로 보면은 장 초반에 얘는 올라가고 그냥 그 정도에서 놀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 그 전날이 4월 24일 이렇게 음봉이 나와서 여기 지지선까지 내려왔었죠. 그런 다음에 다음날 시초가는 보합에서 시작하고 3%, 그리고 고가는 5%까지 찍었습니다. 분봉으로 한번 보면은 장 초반부터 이렇게 빡 올라갔죠. 장 초반부터 한번 슈팅 나오고 또 다시 횡보하고 끝났고, 이때부터 이제 시작이 됐죠. 다음날 그대로 또 떨어졌고 똑같이 떨어졌죠. 제넥신도 이렇게 떨어졌죠. 다시 그냥 정답지로 보면은 어디였냐면요, 4월 27일이 여기였습니다. 여기가 이제 저점을 찍고 여기서부터 다시 우상향 해가지고 이때 다시 올라갔고, 그래서 1차 때 리뷰를 해보면 3사 모두 요거 요법 대비 의미 있는 결과를 성공 가능성을 주목받았다는데 성공했다는 평가가 있다고 합니다. 뭐 리뷰를 하면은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DNA 백신, 면역관문 억제제 키트루다랑 같이 병용을 해가지고 이게 14%였는데 키트루다만 했을 때 44%였는데 이게 45%까지 올라갔다라고 하고요. 그래가지고 좋았다. 신라젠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지금 거래정지 상태라 일단은 패스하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는 요거에 대해서 병용치료 이상 결과를 발표했다 라고 했고, 34% 객관적 ORR, 70%의 DCR이 나왔고, 그래서 긍정적이다. 그 다음에 이제 종근당의 그 분기보고서를 들어와 봤는데요. 경쟁사들이랑 매출을 비교를 해보는 게 있는데요. 5% 내외 매출 실적을 가지고 있답니다. 종근당이 5% 내외라고 하고, 경쟁자들 유한양행, 녹십자, 대웅제약, 한미약품 이렇게 있고요. 매출액을 보니까 가장 높은 게 유한양행이죠. 유한양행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녹십자, 종근당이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위가 거의 바뀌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의 바뀌고 있지 않죠. 그냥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주에 관해서 보니까 종근당 홀딩스가 이제 지주회사겠죠. 지분이 24%가 되고요. 무상 신주 취득, 장내 매수까지 했습니다. 무상 신주 취득.
그래가지고 되어 있고, 주주를 보면은 소액 주주가 12,000명입니다. 에이치엘비는 11만 명이었죠. 그래서 99% 비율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 그러니까 40%, 그 다음에 나머지 위에가 최대 주주 쪽이 37%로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국민연금도 가지고 있어요. 12%. 뭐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요거 17%죠. 이거 합치면 한 60 되고, 이거 위에 합치면은 거의 100% 다 맞죠. 그 다음에 이제 2020년 4월 29일에 실적 공시를 보니까 여기 단기 실적 25% 증가, 영업이익도 56% 증가, 당기순이익 67% 증가. 그래서 이 단위를 100만원이거든요. 그래서 2천억, 3천억 정도가 되는데, 이게 2천억 정도에서 3천억 정도로 올라갔고요. 1분기입니다. 2019년 1분기, 2020년 1분기. 여기서 당일 실적도 보니까 이거는 또 100억 정도 또 영업이익이 증가를 했고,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은 한 70억 증가를 했습니다. 70억. 실적이 나온 4월 29일쯤에 와보면은 4월 29일은 여기거든요. 여기 보면은 시가 0.4, 고가가 4% 정도 했고, 올라왔다 다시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